치샤 거대 괴수를 띄워 이곳을 떠난다. 캐리건, 당신은 뭔가를 봤어. 나로드의 네 정신 속에서. 아몬을 봤어. 이 우주보다 오래되고 상상도 못하게 강한 존재. 그가 다시 살아났어. 그렇다면 아몬 역시 군단 앞에 무릎 꿇을 것입니다. 우린 아몬이 어디에 있는지도 몰라. 미리 대비해야겠지만, 그 전에 먼저 해결해야 할 일이 있어. 명령을 내리시면 거대 괴수를 자치령 구역으로 이동시켜 테란 함선 히페리온을 찾겠습니다. 그들의 도움을 받아 짐레이너라는 테란을 찾으시려는 건지요. 발레리안, 무슨 신호가 잡힙니다. 경고, 사이언리 파형 감지, 신호 강도 측정 불능. 캐리건, 어떻게 된 겁니까? 어떻게 시간 없으니 잘 들어. 짐은 살아 있어. 그런데 어디 있는지 찾을 수가 없어. 당신들이라면 할수 있어. 자치령 통신망을 해킹해 짐의 위치를 알아내. 저희들 어떻게 믿어, 발레리안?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난 대장님을 찾으러 갑니다. 자치령 통신망에 침투하는 건 보통 일이 아닐까요? 오직 한 사람만이 할수 있죠. 올란 대령, 그를 데리고 있는 자를 압니다. 미란, 그 용병 지도자? 당신 친구 아니오. 아, 그게 좀 복잡합니다. 일단 2일부터 처리하시죠. 짐을 찾아 우리에게 갚을 빚이 있어. 자치령 구역에 도착했습니다. 코랄로 이동할까요? 아직, 먼저 해결해야 할 일이 있어. 그 일이 군단 강화에 유리한 일인지요. 아바트루에게 새 정수를 수집할 준비를 하라고 할까요? 조용히 해, 이씨야. 이건 개인적인 일이야. 안 좋게 끝날 거라 알지만, 결국 내가 끝내야 할 일이다. 이렇게 내 앞에 펼쳐진 별들을 보면 지구 생각이 난단 말이야. 지구의 푸른 언덕이 기억나는군. 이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없어. 알아, 지구에 내가 있을 자리는 없지. 아니, 내가 허락하지 않겠다고. 당신이 돌아가면 지구 연합정부에서 알아챌 거야. 우리가 있는 이곳으로 원정대를 또 파견할지도 몰라. 알다시피, 그들은 언젠간 돌아올 거야. 알아. 그때 나도 준비가 돼있을 거야. 자실령의 보안통신망에 침투하려면 최고의 암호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바로 올란데 령이죠 불에 가기도 지금 그는 미라한에게 붙잡혀 있습니다. 현존하는 용병 중 가장 야비하고 정신나간 인물이죠. 미라한, 나는 발레리안 왕자요. 내말 들려 잘 들리고 말고 공주님, 맷과 함께 일하고 있다며 맷좀 바꿔 줄래? 용병 주제에 무엄하고 안녕 미라. 맷 편지도 없고 전화도 없고 나에 대한 애정이 식은 거야. 네 도움이 필요해서 왔어. 올란 대령을 좀 보내줘. 자치령의 복잡한 암호 통신망을 해킹할 사람은 올란밖에 없어. 당연히 도와야지. 제임스레이너의 승인만 있으면 돼. 대장님은 여기 안 계셔 어... 이런... 그럼 온란 대령을 내줄 순 없겠는걸? 미만 미라 온란이 있어야 대장님을 구출할 수 있어 온란을 보내줘 자기야, 용병은 평판 빼면 시체야 난내 고객에게만 포로를 내주겠어 다른 사람은 안돼 자기가 아무리 마성의 외모와 우울함을 지니고 있다고 해도 말이야 미안 이곳에 있는 그녀의 작업 시설을 파괴하면 우리 의길 듣지 않겠어. 미라의 주 우주정거장을 마비시켜야겠습니다. 아마 쉽진 않을 겁니다. 기지를 먼저 세워야겠어. 근처에 미라의 함대 기지가 있습니다. 그 기지를 제압하면 아군 기지로 쓸수 있습니다. 확인. 함선 이동. 알겠습니다. 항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추진기 가동. 좌표 확인. 미라의 기지 위치가 지금 확인되었어. 자, 작전을 시작해 봅시다. 어이, 고마들. 저 앞에 소행성 잔해가 너무 뭉쳐 있어서 지나갈 수가 없어. 저길 통과하려면 단거리 도약을 해야 할 거야. 문제 없습니다. 좋았어. 그 단거리 도약은 위험에서 벗어나는데에도 도움이 되지. 있습니다. 미라의 전투기들이 근처에서 정찰을 돌고 있어. 우리 한포로 상대하기에는 수가 너무 많아. 하지만 우리는 전술 타격기를 출격시킬 수 있다는 말씀? 그럼 대충 족수가 맞을 거야? 문제없습니다. 확인. 저 한포탑의 원거리 공격은 위력이 장난이 아니야. 다행히도 공격력이라는 우리의 장거리 야마토포가 한수 위지. 공방을 주시하십시오. 함선 이동 전타겟 문제없으니 로 설정 목 확인 완료 알겠습니다 좌표 확인 확인 좋습니다 이 기지를 복구하면 기지에서 자동으로 생산되는 타격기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타격기 편대가 생산되는 대로 계속 미라의 부하놈들한테 날려보낼게 그냥 말로 해결할 순 없겠어 여기서 그런 방법은 안 통합니다 발레리아 저것 봐 자기 지뢰야 저자석들 폭발력이 어마어마해 그래도 직선으로 날아오니까 피할 순 있을 거야 아니면 도약을 이용해 피할 수도 있고 함선 이동 알겠습니다. 광물 지대입니다. 이걸 채취하면 자원을 더 확보할 수 있습니다. 저 광물을 가져다 줘 그럼 내가 히페리오를 더 강력하게 업그레이드 해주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처에서 고밀도 광물이 탐지되었습니다. 하지만 주변이 자기 지뢰밭입니다. 항로 설정. 함선 이동. 알겠습니다. 훌륭합니다. 이 지역에 있는 광물은 다 채취한 것 같습니다. 항로 설정. 추진기 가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말만 하라고. 내가 더 멋지게 만들어줄 테니. 광고를 더 구해오면 더 멋지게 만들어줄게. 근처에서 켈모리안의 활동이 감지되었습니다. 경비가 꽤 사뭄합니다. 게다가 저들은 주력함까지 보유하고 있어. 그냥 지나치는 것도 방법이오. 어쩌면 저들에게 쓸만한 자원이나 장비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확인 완료. 추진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함선 이동. 추진기 가동. 항로 설정. 전방을 주시... 싸우는 걸 싫더라. 혹시 둘 사이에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어? 괜히 저 여자한테 바람 놓지 마십시오. 이동. 항로 설정. 추진기 가동. 좌표 확인. 확인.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감선 이동. 전방을 주시. 어 주시하십시오. 그건 수리 로봇이야. 수리 로봇을 획득하면 히페리온을 즉시 수리하고 파괴된 전술 타격기를 교체할 수 있지. 알겠습니다. 항로 설정. 알겠습니다. 목표물 확인. 좌표 확인. 함선 이동. 추진기 가동. 문제 없습니다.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항로 설정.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여기는 지휘부. 전술편대 알겠습니다. 좌표 확인. 적수 발견. 추진기 가동. 함선 이동. 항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좌표 확인 시작한다. 오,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문제 없습니다. 저 가수 발견 통신 상태 이상무. 지금 이동 정방을, 정방을 정방. 주시하십시오. 음. 알겠습니다. 좌표 확인. 명령 대기 중. 추진기 가동. 항선 이동. 항로 설정. 저 우주 공항에서 내 보내는 전투기가 점점 많아지고 있어. 서둘러 저 공항을 처리해야겠어. 없습니다. 좌표 확인. 여기는 히페리온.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목표물 확인 완료. 알겠습니다. 강로 설정. 감선 2도. 저 바로 발견. 추진기 가동. 감선 2도. 불림어. 계속 밀고 나갑시다. 맷 정말 못됐어. 자동화 기지가 얼마짜린 줄 알아? 호너 좌표 확인 항로 설정 알았다 히페리온 지금 이동 중 목표물 확인 우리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전술 타격 편대 잡장 알겠습니다. 주진기 가동 함선 이동 전술 문제 없습니다. 확인 항로 설정 좌표 확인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알겠습니다. 확인 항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아이 히페리온이 한층 더 강력해졌어. 감사는 나중에 하라고. 이곳엔 더 채취할 광물이 없는 것 같습니다. 확인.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좌표 확인. 추진기 가동. 알겠습니다. 알았다 임페리 문제 없습니다. 감선 이동. 저, 럼 가동하기 확인 와이 통신장치 가동 통신상태 이상무 항로 설정 여기는 호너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추진기 가동 확인 목표물 확인, 확인. 아, 함선 시스템이 정지됐어 내가 살펴볼게 문제없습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좌표 확인. 추진기 가동. 함선 이동. 항로 설정. 확인. 좌표 확인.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도야 신기한. 확인. 함선 이동. 전... <laughs> 녀석들한테 즐기장 생성기가 있었어. 이걸 가동하면 적 비행선에 과부하가 걸리면서 잠시 동안 움직이지 못하지. 어서 그걸 설치합시다, 수석 기술자. 진작에 가동 중이야, 애송이. 내가 일하라는 기똥차게 한다고. 애송이. 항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추진기 가동. 알겠습니다. 항로 설정. 네, 좌표 확인. 문제 없습니다. 확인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함선 이동 확인 좌표 확인. 함선 이동 좌표 확인. 확인 와이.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추진기 가동. 압로 설정. 악감정은 없어. 확인 문제 없습니다. 통신장치 가동. 함선 이동. 추진기 가동. 좌표 확인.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여계시 여기는 호너. 듣 여기는 키페리오. 알겠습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우리가 이기고 있어. 계속 몰아붙이시오. 음선 이동. 확인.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좌표 확인. 추진기 가동. 확인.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항로 설정. 좋아, 이제 업그레이드는 끝이야. 더지요자 낼래 짠을 것도 없다고. 문제 없습니다. 맷, 내 광물을 다음켜갔어 아동. 함선 이동. 확인. 좌표 확인. 추진기 가동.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항로 설정 확인. 항로 설정. 네. 이번만큼은 절대 쉽지 않을 거야. 언제 쉽게 간 적이 있었나? 자긴 항상 거친 걸 좋아했잖아. 자, 필요 확인. 우리는 추진기 가동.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함선 이호 확인. 항로 설정. 알겠습니다. 접공 대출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문제 없음. 확인. 좌표 확인 항로 설정 전 대원, 전투 선이 딩기 문제 없음. 신호 수신 중. 좌표 확인. 전방을 주. 여기는 그냥 행복했네. 내가 잘해 줄게. 약속? 바로 그게 무섭다는 거야. 내 인내심에도 한계가 있어, 네 네가 자초한 일이야, 미라. 난 좋게 해결하고 싶었다고. 추딩기 가동. 문제 없습니다. 전술 타겟 했는데, 작전 개시. 우리를 잡았다. 그만, 그만! 네가 이겼어, 맷! 내 기지를 부수고 내 마음까지 훔쳤어, 또한번 말이야! 저 여자 이상하오 부탁이야 라란 대령만 보내주면 지금 당장이라도 떠날게 이 쓰레기 같은 녀석을 왕복산에 태워 보낼게 다들 제정신이 아니야 내가 왜 당신 애들을 도와? 미라한에게 돌아가고 싶나? 필요한 거 말씀만 하십시오 자기 덕분에 미라의 약탈단을 다시 꾸리게 생겼잖아, 맷 그래도 우리 또 봐. 아주 나중에 저 여자 자치령보다 더 커.